안녕하세요, MARIHOON TV입니다. 자, 오래간만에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지금 마닐라 가거든요. 제가 오늘 한국 가는 날이라서 지금 이제 준비하고 마닐라 공항으로 가는 중이고요. 네. 자, 마닐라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보?
응. 바이바이.
아, 지금 발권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상보다 공항에 사람이 많네요. 중국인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티켓팅은 하고 들어왔고요. 따로 뭐 먹을 만한 게 없어서 빵하고 커피로 저녁을 때워야 되겠습니다. 탑승 시간까지는 지금 한 2시간 반 정도 남았거든요. 지금 9시 반이 안 됐는데 11시 50분 출발이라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일단 요거라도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활주로 바로 옆이네요. 또 비행기 한 대가 출발하는 모양이네요. 아직 11시, 10시 조금 넘었는데 아직 한참 더 기다려야 되는, 1시간 넘게 기다려야 되네요. 11시 20분에 들어갈 수 있는데. 자, 이번 게이트 앞에 왔고요. 이제 기다림의 시작입니다. 11시 20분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기다림의 시작이네요. 여기 생각보다 한국 가시는 분이 지금은 시간이 일찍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많이 없네요. 저쪽에 뒤쪽에 보이는 줄 서 있는 쪽은 다른 라인이고 다른 게이트입니다. 이번 게이트는 지금 그렇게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네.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be taking off soon. Please make sure that your seatbelt is securely fastened.
네, 지금 이제 인천 도착했고요. 네, 지금 짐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거기도 내야 될 거야.
열차가 출발합니다. 손잡이를 잡아주십시오. 다음 정차역은 제1여객터미널입니다. Train departing. Please hold on. Next stop is Terminal 1. 列车即将启动，请握紧扶手。下一站是1号航站楼。発車します。お気をつけください。次は第一ターミナルです。
자, 오늘은 자가격리 첫날인데요. 제 보건소에서 물품을 가져왔네요. 이렇게 소독액하고 뭐 쓰레기 봉투하고 그다음에 가져왔는데, 이게 보니까 김하고 뭐 이렇게 물하고 라면, 햇반 요렇게 들어있는데 작년보다는 양이 적은 것 같네요. 게장. 이제 제가 6월 5일, 6월 6일 12시까지 자가격리고요. 필리핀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고 왔고요. 어제 한국 도착해서 또 부산역에서 코로나 검사를 받았는데 오늘 메시지가 왔습니다. 음성이라고요. 그리고 6월 6일 날 자가격리가 끝나는데 6월 5일 날 자가격리 하루 전에 또 코로나 검사 받으러 보건소로 가야 됩니다. 이제 13일 남았네요. 어떻게든 잘 버텨보겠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중간중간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Oh, basketball twerk. Ganito, ano? <laughs> Oh, ikaw, ikaw. Basketball twerk. Oh, oh.
Oh, oh.
Oh, isa pa.
Isa pa, isa pa.
Isa pa.
Kagaya ni Tita.
Oh, isa pa, basketball. Tapos twerk.
Oh, oh, oh. Ayan, bagong ligo. Oo, oo.
Oh, isa pa. Isa pa, basketball twerk. Oh.
Oh, oh, oh.